는 이제 뭐 일차 함수가 뭔지 알았고 일차 함수의 그래프 모양을 알았고, 자, 그럼 이제 뭘 해야겠어? 일차 함수 그래프의 구성 성분들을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일차 함수의 구성 성분. 일단 일차 함수를 좀 그려볼게요. 자, 아주 개략적으로 어떻게 그려지? 어, 일직선. 그쵸? 일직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가 요 직선의 모양을, 아, 그래프가 마음에 안 드니까 <laughs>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음. 요 그래프를 이제 한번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요거를 X축이라고 하고요. 다음, 요거를 Y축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일직선을 좀 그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이 X축, Y축에 일직선을 반드시, 그러니까 그리면 반드시 이 지나는 점이 있어요. 누구요? 바로 이 직선과, 그러니까 이 그래프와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들이요. 자, 이 그래프에서 보면 누가 되겠어? 요 녀석이 되는 거고 또 요 녀석이 되는 거겠지. 맞니? 그래서 우리는 요 그래프의 구성 성분에 대해서 좀 이름도 있고 걔네가 어떤 성격을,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걸 좀 이제 배워갈 거예요. 자, 문제에 내가 타이틀에서 적어놨듯이 하나는 당연히 X절편이고 또 다른 하나는 Y절편이라고 부르겠죠. 자, 그러면 눈치가 있으면, 자, 뭐가 X, 저, X절편이고 뭐가 Y절편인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자, 먼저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라고 하는 건 당연히 여러분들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 그래프, 내가 항상 얘기하면 요 그래프라고 하면 얘가 그래프인 거야. 요 모양이 그래프인 거야. 자, 이 그래프와 X축이 만납니다. 그러면 당연히 걔의 이름을 뭐라고 하겠어요? 바로 요 녀석의 이름을 X절편이라고 합니다. X절편. 그 다음에 요 그래프와 Y축과 만나는 요 점을 뭐라 그래요? Y절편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합니다. X절편은 그래프와 X축과 만나는 값. 그 다음 Y절편은요, 그 그래프와 Y축이 만날 때의 그 교점의 Y값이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Y절편은 값이에요. 값. 그래서 오, 마이너스 십, A, B 이런 것처럼 값이고요. X절편을 좌표로 당연히 나타낼 수 있겠지. 왜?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점. 우리는 점이라는 건 당연히 다 몇 콤마 몇으로 표현이 다 가능합니다. 왜냐고? 수직선 위에 있는 좌표, 점이니까. 자, 점으로 나타내면 몇 콤마 A라고 할게요. A 콤마 Y좌표가 얼마죠? 그렇죠. Y좌표가 영이에요. 왜요? 자, 볼래요? Y좌표는 Y값은 높낮이에요. 높낮이. 이렇게 높고 낮으면 이 높낮이에요. 그쵸?
따라서 높낮이가 지금 기준에 있어. 어디에? X축 위에 있잖아. 그럼 그거는 항상 y값이 얼마인 거야? 영인 거야. 그래서 a, 영이고요. 다음 y절편의 값은요. 어디 있어? Y축 위에 있지. 얘들아, x, x값이라는 건 x의 그 좌표라는 건 좌우예요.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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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그쵸? 따라서 얘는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좌로도 치우치지 않은 y축에 있어요. 그쵸? y축에 있기 때문에 걔는 x값이 영이 되는 거야. 이해갈까? 요거 아직까지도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영, 예를 들어서 b라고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x절편은 x축 위의 점이에요. x축 위의 좌표예요. 따라서 뭐 a, 영이라고 하고요. y절편은요. y축 위의 점이니까 영, b라고 이렇게 좌표를 적을 수 있고 x절편은 값입니다. 그래프와 x축과 만나는 그 좌표일 때 x의 값, 값이에요, 값. 그 다음에 y절편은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나는 어, y의 값. 자, 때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x절편이라는 건 y가 영일 때 x의 값, 맞죠? y가 지금 영이잖아요. y가 영일 때 x의 값. y절편은요? 그렇지. x가 영일 때 y의 값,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강의 드리면서 아, 외운 건 정확히 외워야 돼. 이 여기 나오는 용어 정확하게 외워야 되고요. 내가 분명히 수업 시간에 물어볼 거야. 영 점 영오 초 만에 나오지 않으면 강의, 그러니까 이거 어, 내용 정리해가지고 음, 해, 해가지고 오는 거 숙제 내줄 테니까 잘 외워놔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우리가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를 이제 한번 y절편, x절편의 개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x절편부터 구할까요? 자, x절편은 뭐라 그랬어요? y가 영일 때 x의 값이라고 했죠? 네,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y가 영일 때니까 y에다가 영을 넣고 그때 x값을 얼른 구해야겠네. 그럼 얼마? 이엑스는 일이죠. 따라서 x는 이분의 일. 어, 찾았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x축, y축을 그린 다음에 좌표를 찍어야죠. 왜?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 자, 뭐라고? y가 영일 때 x의 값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 영, 여기가 이분의 일, 영 이렇게 얘가 x절편의 좌표예요. 다음 거, 이번에는 y절편은 뭐예요? 그렇지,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y의 값이니까 얼마? y는 마이너스 일. 따라서 좌표로는 영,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 어, 좀 더 내려가겠네. 영, 마이너스 일이겠죠? 영, 마이너스 일. 자, 우리는 직선이라는 건 좌표가 두 개만 있으면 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개를 이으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그려지네요. 괜찮죠? 오케이? 자, 잠깐 시간 좀 볼게요. 우리가 강의한 지 몇 분 됐는지 모르겠네. 음흠. 자, 한 번 더 그려보겠습니다. 어, y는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엑스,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역시 x절편부터 찾아볼까요? 자, x절편은 어떻게 한다? 음, 얘를 왜 안 내려질까? x절편은 어떻게 그린다? 그렇지. 아, 어떻게 찾는다? x절편은 y에다가 영을 넣습니다. 따라서 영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니까 x는 얼마? 이가 되겠죠. 따라서 좌표축 그리면, 수직선 그리면 좌표는 얼마? 이, 영, 이, 영. 왜? 이게 x절편이니까 x축과 만나야 되잖아. 그치? 다음 거. 이번엔 y절편 구할게요. y절편은 x에 영 넣자. 얘들아, x에 영 넣을 때 굉장히 쉽지. 왜? 그냥 얘잖아. 그치? 한마디로 b잖아. y는 ax 플러스 b에서 x에다 영 넣으면 얘 그냥 사라지니까 b야. 맞아. 이미 눈치 빠른 애들은 눈치 챘구나 벌써. 뭐 b가 바로 y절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얼마? 사, 아이고, 얘는 훨씬 더 길게 그려야겠다. 그치? 요만큼이 이니까 여기가 얼마? 자, 좌표 헷갈리면 안 돼요. y절편이니까 영 콤마 사입니다. 따라서 이 두 점을 지나게 직선을 그리면 이런 식의 직선의 그래프가 나오겠네요.